자, 이제 이거 아까 이것을 한번 증명한다겠죠. 그걸 한번 증명을 해보고 그걸 이용해서 무엇인가 이제 또 다른 것도 해보는데 그걸 해봅시다. 위치, 전기적인 에너지, 전기적인 에너지, electrical energy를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하나의 칠판에다 한번 다 여러 가지 방법을 예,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풀어봤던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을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는데 예제가 그 다음 예제 번호가 뭔가 잠깐 봅시다. 번호를 이십사 번이네요. 어, 예제 이십사 번을 보게 되면은 이 parallel plate capacitor예요. Parallel plate capacitor. 그러니까 여기서 전극, 전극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V만큼 갈렸다. 이 안에 이 안에 이제 입실론이라고 하는 그런 물질을 채워져 있고, 제대로 보이나요? 어. 그리고 이것이 거리가 D다. 그리고 여기 단면적이 아 저 그 전극의 면적이 S다. 그럴 적에 그때 우리가 capacitance를 구했었죠. capacitance는 D분의 에, 입실론 S farad다. 이렇게 이제 구한 적이 있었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에너지를 한번 구해봐라. 에너지. 이 안에 들어있는 에너지. 에너지를 구하는 방법은 어, 우선 <clears throat> 어, 여기서 여기까지 우리가 그 전위차가 전위차가 V 돼 있는데 그게 D라는 거리에 균일하게 지금 그 fringing field를 무시한다면 fringing 계속 이제 fringing이라고 하는 거, 어, fringing 어, flux 무시 한다면 전위차 V라고 하는 것은 그 전위차 V가 있다고 할 적에 D분의 V 하면은 이 거리 균일할 수밖에 없죠. 이것이 바로 electric field가 되죠. 이 안에서 electric field.
그래서 electric field가 저렇게 균일하게 균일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균일한 상태에서 에너지를 구하면은 바로 W E는 이분의 일 입실론 E의 제곱하고서 어떻게 어, S에 대해서 D에 대해서 어, integral 볼륨의 dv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균일하다고 했으니까 균일하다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 입실론 E 제곱에 부피 구하면 돼요. S 곱하기 T 부피, 이게 볼륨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더블유이는 이분의 일 입실론 D분의 V, 이것이 V라고 했으니까 아, 저, 그게 E라고 했으니까 E, 그 다음에 S, T. 이게 바로 줄. 요 안에 들어있는 총 전기에너지인 거죠. 바깥쪽으로 fringe 되는 게 없으니까, 바깥으로 나가는 게 없으니까 요 안에 것만 해주면 돼요. Fringing 무시한다고 했으니까. 그런데 갑자기 우리가 fringing 무시하고서 구했던 electric 저, 어, capacitor의 capacitance가 D분의 입실론 S라고 했으니까 그걸 가지고 왔더니 이거 표현해 좀 표현해 줘 봅시다. 그러면은 에, 입실론 S D 이게 뭐야? 이분의 일 D분의 이거 V군요. 어. D분의 D, D 없어지니까 D, D 없어지죠? S 남겠죠? 그래서 D분의 입실론 S는 남아요. D분의 입실론 S 남고 V 제곱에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이게 뭔가 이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C죠. C. 그래서 이것은 C, V 제곱이다. W는. W는 이렇게 이분의 일 C V 제곱이 된다. 바로 이걸 증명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분의 일 큐브이가 되고 이것은 또한 이분의 일 C분의 Q 제곱이다. 적어도 parallel plate capacitor의 경우에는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러면 일반적으로도 그런 거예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모든 capacitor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면 모든 capacitor에서 모든 capacitor에서도 이렇게 이거인가?
이걸 이제 증명을 하는데 이렇게 증명합니다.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여기가 큐원이고 큐투인, 그리고 여기가 <clears throat> 도체, 도체라고 해요. 도체 큐원, 큐투가 있다고 그렇게 하는 그런 상태에서 이 둘 사이의 캐패시턴스는, 둘 사이의 캐패시턴스를 구하려면은 사실은 이, 이것이 결국은 Q라고 할 적에 얘는 마이너스 Q가 되는 그런 상태 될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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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면 여기에 Q와 여기에 Q는 큐원, 큐투라고 하지 Q, 이건 마이너스 Q가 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것이 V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둘 사이의 캐패시턴스와 이제 에너지 관계를 한번 해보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에너지는 에너지는 큐원, 큐투가 있을 적에 에너지는 여기가 여기가 바로 바깥쪽에가 여기 표면이 브이원이라는 전위를 가지고 있고 이건 브이투라는 전위 가지고, 가지고 있다 해봅시다. 그러면 이것의 에너지는 그냥 이것이 없는 상태, capacitor 말고 캐패시턴스 말고 그냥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 두 개의 전하가 있는 상태에서의 에너지, 에너지는 뭐라고 했어요? 이것은 이분의 일 큐원 브이원 플러스 이, 어, 큐투 브이투 였죠, 이거. 이거였죠? 그래서 더블유이는 이분의 일, 자, 큐원 브이원 마이너스 큐투 어, 플러스 큐투 브이투인데 이때 큐원은 지금 이것이 Q고 이것이 마이너스 Q이고 여기서 Q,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어, 어, 그렇죠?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이것과 이것의 전위차가 바로 V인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분의 일 Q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맞죠? 이분의 일. 오케이. 그래서 이것은 이분의 일 Q V다. 이, 이 C라는 것은 V분의 Q 이렇게 정의되죠. 그러니까 Q는 그렇게 되니까 더블유는 다시 이분의 일 큐브이면서 Q가 C분의 에, C가 아, Q라는 것은 씨브이니까 씨브이니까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또한 V라는 것은 C분의 V니까 C분의 C분의 V제곱 이분의 일 C분의 V제곱이라고 쓸 수 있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있는 경우고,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또 이, 이 이런 방법 말고 더블유이는 또 이렇게 해도 되죠. 이분의 일 integral 로 V dV 그 다음에 볼륨 전체에 대해서 이런 이런 식으로도 또 되는데, 방법 일이고 방법 이에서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여기 지금 이렇게 하나의 conductor에, 이게 conductor, 전, 전 electrode니까 우리가 capacitor가 지금 이게 conductor죠. Conductor. Conductor에서는 전체가 전체가 다 등전위면이면서 등전위 상태면서 표면에 다 전하가 있다고 했죠. 그 표면 전하가 이건 로 에스원이에요. 여기 conductor니까 이게 로 에스투가 되겠죠. 로 에스투. 그래서 이때 그 이것은 이분의 일 이거와 이거의 그 적분은 요거 두 개 적분으로 바뀌어요. 두 개 면에 대한 적분으로 바뀌죠. 전체 적분이라는 것은 소스가 두 군데만 있으니까. 그래서 로 에스원 D 로 에스원 브이원 브이원 그다음에 디에스원 integral 표면 전체에 대해서 에스원 그 다음에 플러스 다시 이분의 일 integral 로 에스투 로 에스투 그 다음에 브이투 디에스투 에스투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이렇게 적분하면 되니까 이렇게 적분한 것은 다시 예, 적어도 이 안에서는 V가 균일하니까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이분의 일 브이원 그다음에 integral 로 에스투 디에스 아, 로 에스원 디에스원 에스원 전체에 대해서 플러스 이분의 일 브이투 integral 로 에스투 디에스투 에스투. 이 전체 전체 적분한 것이 이게 뭐냐면 전부 그 껍데기에 있는 걸 모두 다 더한 것이 큐원이죠. Q. 큐원인데 여기서는 전하 Q라겠어요. Q. 이것은 뭐 전하 마이너스 Q가 되죠. 그래서 이것은 이분의 일 Q, 그래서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그래요. 똑같이 Q 바깥에 끄집어내게 되면 여기 마이너스만 남기고 그래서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가 바로 V니까 이것은 다시 이분의 일 큐브이다. 이것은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이고 다시 이분의 일 C분의 V 제곱이다. 이런 관계를 갖다가 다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증명이 되면 어떤 게 가능하느냐? 우리가 더블유이를 구할 수 있는 많은 방법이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 그러니까 큐브이 하는 방법이 있고 큐케이, 브이케이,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아니, 이걸 좀 더 더블유이를 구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죠. 큐브이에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시그마 큐케이, 브이케이 이분의 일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해도 되고 integral 로 D 어, 로 V에다가 dv prime prime 이렇게 해서 구하는 방법, 이렇게 구하는 방법, 이렇게 구하는 방법, 이렇게 구하는 방법들이 있다고 했죠. 또 있었죠. 뭐가 있었죠? 아, 이분의 일 입실론 이의 제곱 integral dv 하는 방법. 아, 이 방법으로도 할 수 있고 W 이렇게 구하게 되면은, 그런데 이 W가 또 뭐라고 했어요? 금방 또 이분의 씨브이 제곱이었어요. 이분의 씨브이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구할 수 있는 많은, 많은 방법을 일단 구해 놓고서 W를 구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뭘 구해요? C를 구할 수 있어요. C, C, C를 구할 수 있죠. C는 두 배의 더블유이 나누기 V제곱 하면 되겠다. 두 배의 W, W를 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구했으니까 그걸 두 배 한 다음에 나누기 V제곱 하면은 그게 바로 capacitor를 구할 수 있죠. capacitance를. capacitance 구하는 가능하죠. 그래서 그 에너지를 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하다가 capacitance 구하는 방법도 덤으로 얻었네요. 이제는 꺼도 되겠죠?